안녕하세요. 24시간 맛집을 리뷰하는 맛이사입니다. 오늘은 고추장 불고기로 꽤 괜찮은 집이 마포에 있다고 해서요. 일하는 중간에 한번 찾아가 보았습니다. 이때는 코로나가 아직 안 터졌을 때라 차가 꽤 많네요. 지금은 무서워서 사실 음식점도 잘 못 가요. <laughs> 여러분들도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요. 예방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만복기사식당이고요. 불백 전문 음식점입니다. 웨이팅도 꽤 있는 곳으로 알고 있어요. 주차 자리는 넉넉하니까 언제든지 편히 오시면 드실 수 있습니다. 내부입니다. 맛있는 고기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새벽 5시인데도 상당히 분주한 느낌이었고요. 테이블은 좌식, 입식 4인석 14개 정도 세팅되어 있습니다. 메뉴입니다. 이날 생선도 참 먹고 싶었는데 불백 전문점이라고 사실 너무 크게 써져 있어서 죄짓는 마음에 8,000원 고추장 불고기로 주문했습니다. 옆 테이블 아주머니 두 분은 냉동 삼겹 2인 세트를 시키셨는데 그것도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여러 방송 출연 경력도 많았습니다. 기본 찬입니다. 고소하고 속이 풀리는 아욱된장국, 불백 정식답게 상추쌈하고 쌈장이 같이 나옵니다. 달달한 어묵 무침, 무절임, 시래기 무침, 콩나물 무침, 배추김치가 나왔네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인공이 나왔는데요. 양파와 어우러진 고추장 불고기, 양이 상당합니다. 화력도 세서 바글바글 끓듯이 익더라고요. 고추장 불고기가 좋아서 그런지 기다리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허기진 배를 자린고비 마냥 나물로 한번 채워봤는데요. 제법 맛이 괜찮아서 반 공기는 먹었던 것 같아요. 물론 눈은 계속 고기에 가 있었고요. 아욱된장국이 식사 전에 속을 잘 풀어주더라고요. 국물도 간간하니 괜찮았었습니다. 사실 이 국에다가만 밥 말아 먹어도 맛있게 먹잖아요. 드디어 고기가 다 익었는데요. 냄새 전혀 없고 보통 기사식당 불백은 육향이 거의 없는 경우가 많은데 양념향과 육향이 고루고루 은은하게 퍼지는 아주 맛있는 고추장 불백이었습니다. 만족스러웠습니다. 맛은. 설익은 양파와 쌈장이랑 이렇게 한 쌈 제대로 싸 먹으니까 세상 부러운 게 없더라고요. 사실 사람은 밥심인데 8,000원이 전혀 아깝지가 않았습니다. 구성 자체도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아서 오다가다 한두 번씩은 다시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먹는 동안 들더라고요. 이날도 어김없이 뚝배기 깨고 왔습니다. 좀 분주하고 가격이 기사식당 치고 좀 비싸다는 게 사실 마음에 걸리긴 했는데요. 굉장히 잘 먹고 갑니다. 마지막으로는 커피도 이렇게 한 잔 먹어주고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